개구리 소년 그 살펴보면서 뭐 총경이 자연사였다고 해가지고 뭐 책까지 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그분은 굉장히 국민들한테 또 반성해야 되고 또 저기 그 유족들한테 굉장히 반성을 해야 됩니다. 왜? 제일 처음에 그잖아요. 그 애들이 개구리알 주스러 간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옆 사람들이 다 얘기했잖아요. 어린애들이, 성서 초등학교 애들이 거기 탄알 주스러 갔다고. 그런데 무서운 사람이 있었다고, 막 눈도 무섭고 칼로 막 위협한 사람이 있다고. 그 얘기만 잘 들어줬어도 거기 다 그 사격장에 집중을 했다니까요. 그런데 그 집중을 어디로 했냐면 부모의 말만 들었다니까. 부모의 말만 들어가지고 거기 개구리알 뭐 도롱뇽알 주스러 간 줄 알고 그쪽 내과 있는 데만 찾다가 없어갖고 아 가출한 것 같다고 딱 그렇게 해놓고서 나가 35만 명이 동원됐다니까. 전국적으로. 얼마나 많은 재정을 낭비하고 또 많은 사람 눈물 나게 했습니까? 그잖아요. 그렇게 책까지 또 냈다고 하더라고. 자연사했다고. 거기 그 법의학자들이 다 거기 두개골 다 확인해가지고 또 해외까지 와가지고 다 확인했잖아요. 다 타살에 의한 것이라고. 왜 애들이 그때 얘기했는데도 다 무시하고 3일 전에 그 나타나갖고 그 사람 니들 다시 총알 주워 오면 이제 칼로 찔러 죽이겠다고 막 위협하고 혼비백산에서 도망갔는데 왜 그걸 무시해갖고 온 국민들 다 완전히 10년, 20년, 30년 동안 고생하게 만들고, 그렇지 않습니까? 그렇게 하고서 무슨 양심이 있다고 책을 내. 그렇지 않습니까? 말도 안 되는 소리지. 그렇지 않습니까?